샬롬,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새소식공과 유치부 꿀팁 소개 시간입니다. 사십팔 과부터 사십구 과, 오십 과, 오십일 과, 오십삼 과는 성령님을 만나라 시리즈로 총 오 과로 이루어진 주제 설교입니다. 먼저 사십팔 과 알고 싶어요 성령님. 한 사람이 태어나 시간이 흐르면서 일생 속에서 외면과 내면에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시간 속에서 변화가 있는 사람과 변치 않으시는 성령님에 대해 비교해 보는 것으로 설교의 도입을 삼을 수 있습니다. 여기 한 사람의 모습이 담긴 사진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 또래의 한 어린이예요. 이 어린이가 자라서 어른이 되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할머니가 되었네요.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얼굴도 성격도 목소리도 변하게 되어요. 그러나 오늘 소개할 분은 언제 어디서든지 영원히 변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두 번째 꿀팁입니다. 성령님을 만나라 시리즈의 매주 주제에 따라서 성령님에 대해 배워갈 건데요. 그 주의 가르침을 강화하고 어린이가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주제송을 매 주마다 부를 수 있습니다. 각 과의 주제송으로 성령님에 대한 내용을 짧은 곡을 통해 배운 것을 상기시킬 수 있습니다. 함께 들어볼까요?
성, 성령님은 성, 성령님은 어디에나 계시죠. 성, 성령님은 성, 성령님은 어디에나 계시죠.
세 번째 꿀팁입니다. 성령님의 무소부재하심을 어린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며 설교의 도입으로 좋은 설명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나요? 네, 맞아요. 유치부 예배실에 있어요. 이곳에 있으면서 여러분은 지금 바로 어린이집에 동시에 있을 수 있나요? 그래요. 우리는 그럴 수 없어요. 그러나 정말 놀랍게도 지금 이 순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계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오늘 말씀에서 알아보도록 해요.